잘랐어.
아, 아, 정말 존나 힘들어.
얘를 빼야 된다니까.
아니, 이게 왜 사람들이 꺼려했는지 알 것 같아.
근데 어렵기 때문에 하고 나면 그만큼 또 보람이 있지.
음, 음.
아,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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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이거.
아, 불 비춰주기도 힘드네. 아, 정말. 너도 저기 드라이버로 해, 그럼.
어.
어.
이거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저기, 벽에.
근데 왜 여기가 딱? 아, 이만큼 쪼개가지고 여기다 붙여. 피스 0짜리. 근데 그걸 봐. 여기 피스 파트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나무를 줬잖아. 나무가 쪼개지니까.
아,
오케이?
I understand.
나무를 돌리면 쪼개 쪼개 슝슝슝.
성심해, 성심. 그럼 그 다음에가 여기 있네요, 여기.
원하는 데 하고 돼요. 가운데 박았어. 어허, 이런, 이런.
아, 빼자, 빼자. 이거 나와. 올라갔다. 아이고. 들려버렸네.
응?
들려버렸네요.
이 정도도 괜찮나요, 선생님? 그러니까 더 박으면 들려버리고.
왜요?
음.
그럭저럭 하는 거 같아요.
더 힘 줘. 아야, 토크 봐봐. 토크 얼마야, 지금. 에이, 너무 낮잖아. 에이. 어.
목공은 좀 이렇게 치유가 있다, 뭔가.
그렇지. 손으로 만져봐.
아,
튀어나왔어? 들어갔어?
아, 이렇게 하면 됐을 거야.
안 튀어나왔습니다.
오케이. 아니, 아니, 여기 해, 너가.
나는 오늘 손으로 사람을 한 4번
네,
어,
죽인 것 같아, 오늘.
안 튀어나왔어요.
됐네. 어, 여기도 똑같이.
<laughs> 망치로 한 번 죽이고.
어디 갔지?
얼마나 즐거우시길래. 너무 사람 같지.
어디 갔지? 하나?
떨어진 거 아니야?
새끼들. 오늘은 어떤
아, 여기 있다.
아, 야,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놓으면 이거,
친구들 때문에 하는 거야?
네?
여기, 여봐, 여기 찍혔잖아, 여기. 에이, 이게.
어, 그러네.
부담스러워.
아, 나 진짜 이게 대충 할래, 이렇게. 응.
어, 있는지 몰랐어요.
모르긴, 야, 대충 해, 진짜 아주.
뭐 힘드신 거 아니죠? 이렇게.
아,
이게 아닌데, 이거.
네, 드디어 제 성격이 나오는.
오케이, 힘줘. 그렇지.
아까는 왜 안 된 거예요?
아,
토크를 너무 적게 줬어.
이거 와셔 넣어야 되지 않아요? 와셔 안 넣으면 들어가요?
서랍할 때. 끝까지 넣어봐, 끝까지.
서랍이요?
응. 와셔는 서랍할 때.
아, 서랍에다가 레일 돼요?
어이.
어, 너무 많이 뺐네.
에이, 뭐야, 이게.
아까 너무 많이 망치질을 했나 봐요.
아, 나 진짜. 조절 다시. 야, 서랍 하나 만들기 어렵다.
됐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완성!
들어가? 훅, 더 밀어. 더 밀어요? 끝까지 밀어.
됐다.
오, 오.
들어갔습니다.
성공, 성공.
나 하나만 더 나.
오.
아, 이건 부드러운데, 이건 이렇게
어, 잘했어요.
근데 다시 뺐다가 넣으면 더 부드러워져.
반복해야 되나?
응. 응?
아닌 것 같아요.
느낌이 이상한데?